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랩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두 개 올리게 되었네요. 제가 어제 코인 세금과 관련해서 현재 상황을 정리드렸었는데 예상했던 바와 같이 상황을 잘 모르고 여당과 야당의 비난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우리가 모든 정책을 다 알고 있을 필요도 없고 가능하지도 않지만 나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싶다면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필수니까 5분짜리 짧은 어제 영상 한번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조금 전에 확인된 코인 세금 관련 추가 소식을 정리해볼까 하는데요. 어제 정리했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건 영상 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중복 설명이 되기 때문에 어제 영상과 중복되는 부분은 설명하지 않을 테니까 어제 영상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그것부터 확인해 보시면 훨씬 수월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늘은 코인 취득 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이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며칠 전부터 슬슬 내년 1월 1일부터 코인 세금을 부과할 것이라는 기사들이 점점 많이 보이고 있는데, 제가 어제 영상에 우려한 것처럼 여당과 야당이 서로 힘겨루기 하다가 변경 없이 원래대로 2023년부터 당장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가 수정이 되냐 안 되냐는 국회가 할 일이고, 국세청 입장에서는 현재 법안의 기준인 2023년 1월 1일부터 세금을 내는 기준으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 제시한 과세 기준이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의 법 기준으로 하자면 2023년 1월 1일부터 가상자산 과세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취득 원가를 결정하는 기준이 참으로 얼탱이가 없습니다. 코인 세금은 수익이 발생된 사람들에 한해 부과되도록 하고 있죠. 그러려면 최초 가격과 매도시 가격의 기준점이 있어야겠죠. 그래야만 최초 가격보다 매도할 때 가격이 높다면 세금을 부과하고, 반대로 최초 가격보다 매도할 때 가격이 낮다면 세금을 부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통 최초 가격은 매수가를 기준으로 하지만 국세청에서 정한 지금의 최초 가격은 2022년 12월 31일 종가로 일괄 적용한다고 밝힌 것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코인을 100원에 사던 150원에 사던 12월 31일 날 코인 가격이 10원이라면 나는 10원 기준으로 최초 가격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심각한 문제가 되는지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제가 도지코인을 300원에 샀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런데 도지코인이 12월 31일 날 100원이 되었고 이후 다시 290원까지 가격 상승이 되었을 때 눈물을 머금고 코인을 모두 처분했다면 나는 분명히 300원에 사서 290원에 코인을 팔았기 때문에 손해를 본 것이라서 세금을 내지 않는 것이 당연히 맞지만, 지금 국세청의 기준은 내가 가지고 있는 도지코인의 최초 가격은 300원이 아닌 12월 31일에 100원이 되기 때문에 100원에 사서 290원에 팔았으니 수익금인 190원에 22% 세금을 내야 합니다. 물론 기본 공제 금액인 250만 원을 제외하는 등 정확히 22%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손실이 발생되어도 세금을 내야 하는 믿지 못할 상황이 발생되는 것이죠. 기사를 보면 더 가관입니다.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문제는 국세청과 기재부가 3년째 과세 기준과 체계를 정비해놓지 못했다는 점이다. 가상자산 과세는 2년 전부터 예고됐고 한 차례 유예된 시점이 2023년도인데도 또 이용자의 신고 의무만 부여하는 방식 외 정리된 게 없다. 다시 말해 제대로 정리한 것도 없으면서 일단 세금부터 내라는 건데 이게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심지어 코인을 현금으로 사는 것이 아닌 코인을 코인으로 거래하는 경우, 대표적인 경우가 USDT로 비트코인을 혹은 비트코인으로 도지코인을 사는 경우에는 평가 금액을 어떻게 기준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는 아직 전혀 논의되지 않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최초 현금 입금 이후부터는 USDT 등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할지에 대해 전혀 논의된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지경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당장 40일도 채 남지 않은 2023년 1월 1일부터는 세금을 내야 한다고 하니 이 내용을 정리하면서도 헛웃음이 계속 나올 만큼 어이가 없네요. 암튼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이 상황을 잘 인지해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로 비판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세금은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인 만큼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